시민의 눈으로 봅니다. 시민의 귀로 듣습니다. 시민의 마음으로 느낍니다. 부천시 의회에는 시민의 뜻에 따라 부천 시민이 꿈꾸는 부천을 만들어 나가는 28명의 부천시 의원이 있습니다. 의장 김동희, 부의장 이상열. 부천시의회의 효율적인 의정활동에 초석을 놓는 의회운영위원회를 소개합니다. 위원장 박정산, 간사 김성용, 강병일 의원, 구점자 의원, 남미경 의원, 박명혜 의원, 박홍식 의원, 송혜숙 의원, 윤병권 의원. 문화와 예술이 흐르는 문화특별시 부천을 만드는 재정문화위원회입니다. 위원장 김병전, 간사 이상윤, 곽내경 의원, 권유경 의원, 남미경 의원, 박정산 의원, 송혜숙 의원, 양정숙 의원, 이동현 의원. 행정복지위원회는 부천시민 모두가 안전하고 모두가 웃을 수 있는 복지부천을 꿈꿉니다. 위원장 정재현, 간사 김환석, 강병일 의원, 구점자 의원, 김성용 의원, 박순희 의원, 이소영 의원, 임은분 의원, 홍진아 의원. 도시교통위원회는 도로, 교통, 주거환경 개선 등을 통해 살기 좋은 도시 부천을 만듭니다. 위원장 박병권, 간사 박찬희, 김주산 의원, 박명애 의원, 박홍식 의원, 윤병권 의원, 이상열 의원, 이학환 의원, 최성훈 의원.
저를 비롯한 부천시의회 28명의 의원은 부천시민의 특별한 행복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항상 여러분 곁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집행부에 대한 합리적인 견제와 부천시 발전을 위한 최선의 정책을 제안하여 민생을 확실하게 챙기겠습니다. 시민과 따뜻한 공감으로 대화하겠습니다. 부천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행복은 특별하게, 민생은 확실하게, 공감은 따뜻하게. 부천시의회.